빨리 구하는 거를 알면 좋지. Fx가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이런 꼴로 나왔을 때 f inverse x는 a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d, 즉 얘랑 얘랑 자리 바꿔주고 부호 바꿔준 게 역함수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평행이동했을 때 이 그래프하고 포개지려면은 이 분자의 상수가 같아야 돼. 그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이 문제를 보자고. 얘가 f inverse x잖아. 얘가 fx 마이너스 4 빼기 4 이거 그냥 이걸 구하면 되지 뭐. 응? 근데 역함수 빨리 구하자면은 저건 어떻게 되지? 어떡하라고? X 2가 여기로 내려오고 마이너스 붙고 마이너스 2가 이거 분자로 올라가면서 ax 플러스 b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이게 역함수야. 근데 이놈하고 같대잖아. 이거 뭔 얘기야? F 가로하고 x 빼기 4가 있잖아. 이게 x 빼기 4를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지. 그것도 빼기 4를 하라는 얘기지. 그럼 그렇게 해주면은 x 빼기 4 마이너스 2, 2 항상 쳐넣어야 돼. 가로를 쳐. X 빼기 4 플러스 b 여기까지 한 거고 빼기 4까지 이렇게 붙여야지. 이게 같대잖아. 이 같으려면 일단 분모가 같아야 되니까 a는 뭐겠니? A 두 놈이 같으려면 일단 분모가 같아야지 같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a는 당연히 뭐겠어? 마이너스 2겠지. A는 구했고, 그래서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b 이게 뭐야? F inverse x인데 이 그래프하고 일치 안 되잖아. 평행 이동했을 때. 그럼 뭐가 같아야 돼? 상수가 같아야 된다. 그러니까 이놈이 결국 x 마이너스 2분의 뭐 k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. 근데 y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2인데 이 k가 뭐가 돼야 된다고? 3이 돼야 된다고. 오케이? 그렇다고. 그럼 3이 되도록 b의 값을 결정하라는 얘기지. 바꾸는 요령이 뭐였지? X 마이너스 2분의 에이, 그냥 무식하게 해볼까? 무식하게 어떻게 해주면 돼? 이게 나눠주면 된다 그랬지, 그치? X 마이너스 2분의 이렇게 나눠주면 된다 그랬지. 그럼 이게 마이너스 2 들어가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빼. 여기서 빼주면 b 빼기 4잖아. 요게 어디에 들어갈 놈? k 자리에 들어갈 놈. 어쨌든 k 자리에 있는 놈이 b 빼기 4인데 이게 얼마란 얘기야? 이거랑 같아야 된다고. 3이랑 3이랑 같아야 된다고. B는 얼마? 7. A는 뭐였어? 마이너스 2였지. 근데 이걸 더하래? 그럼 얼마야? 5가 되겠네.